주식회사 login의 기말 재공품 계정은 기초 재공품에 비하여 사십만 원 증가했다 이렇게 했죠. 또한 재공품 공전에 투입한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의 비율이 일 대 이 대 삼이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당기 제품 제조원가가 팔십만 원이라면 재공품에 투입한 직접 노무비는 얼마인가 이렇게 했죠. 결국 재공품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겁니다. 기초 재공품이 제로면 기말 재공품이 사십만 원이죠. 왜? 사십만 원 증가했다 이렇게 했죠. 당기 제품 제조원가 팔십만 원 줬어요. 대변계가 백이십만 원이죠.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제조간접비가 일 대 이 대 삼 이렇게 했죠. 직접 재료를 일 에이라고 하면 직접 노비를 이 에이가 되고 제조간접비는 삼 에이가 되는 거죠. 결국 육 에이가 차변 합계액이 되는 거예요. A는 구할 수 있죠. 육 에이가 백이십만 원이니까 A는 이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직접 노비는 이 에이니까 직접 노비 사십만 원이 계산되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